안녕하세요. 김동섭입니다. 칠월 이십사일 아침 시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날 미국 시장은 혼조세로 마감했죠. 다우는 소폭 상승하고 나스닥은 소폭 하락하는 그런 하루였는데요. 일단 다우는 소폭 상승하면서 십 거래 연속 상승하면서 마감하는 그런 모습이었고요. 이건 이천십칠 년 이후로 가장 오래 상승했다고 합니다. 미국 시장은 어, 지난주 금요일에는 특별한 이슈가 없었고요. 이번 주에 있는 이슈의 포인트를 맞추는 시장의 모습이 있었는데요. 이번 주에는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죠. 그리고 실적 발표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어, 기타 어떤 뭐 지표 발표도 있습니다. 일단 이번 에프오엠씨 회의가 이십오일날 이십육일날 열리는데요. 대다수 이코노미스트는 이달 금리가 음, 마지막 인상이 될 거다라는 어떤 설문조사가 있었어요. 예, 설문조사가 있었고, 음, 이번에 그 이코노미스트 설문조사에서 백육 명이 참여를 했는데요. 그 중에서 열아홉 명을 제외하고 전부 다 금리 인상을 예측했네요. 그 다음에 지난번에 제임스 불라드가 세인트루이스 연은 총재죠. 지금은 이제 사임했는데 그가 올해 두 번 정도 금리 인상을 예견했잖아요. 그래서 칠월 금리 인상하고 십이월까지 한 번 더 할 거다, 이런 분위기가 좀 형성됐었는데요. 또 제롬 파월도 그런 의견을 뭐 개진했었고요. 그런데 십이월까지 한 차례 금리 인상할 거, 그러니까 이번 칠월 금리 인상하고 한 번 더 할 거냐 안 할 거냐에 대한 확률은 지금 이십오 퍼센트 정도, 어, 된다고 합니다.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되고요. 제일 중요한 것은 이번 연준 회의에서 어, 마지막 금리 인상인지 아닌지를 주는지를 나타내는 힌트가 있느냐, 이 싸움이겠죠. 아무리 뭐 예측을 해도 결국은 연준 의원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또 점도표상으로 정말 금리 인상이 없는지 이런 거를 진짜 확인해야 되거든요. 점도표가 이제 의견이기 때문에 의견을 자기가 점도표에 표시한 거잖아요. 그때 그거는 이제 확률적으로 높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좀 확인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시장 일각에서는 이것도 설문조사가 있었는데요. 내년 삼월까지 한 차례 금리 인하를 하겠느냐 안 하느냐 이거에 대해서 어떤 설문조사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지난달에는 내년 삼월까지 금리, 그러니까 금리 인상을 두 번 하고 금리 인하를 한 번 할 거다. 거기에 확률이 칠십칠 퍼센트가 됐었다네요. 근데 이달에는 낮아져서 오십오 퍼센트로 하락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내년에 금리 인하를 하려면 제가 이제 말씀드리지만 경기 침체가 와야 한다 그랬잖아요. 경기 침체가 오면은 어 지금 요 근래 시장 올려도 연착륙에 대한 기대는 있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침체가 와야 금리 인하는 건데 연착륙 대상 금리 인하 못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 분위기는 연착륙 분위기가 일어나고 있잖아요. 자넷 옐런도 금리 저기 금리 인상을 했지만 어 연착 침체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연준 입장에서 금리 인하할 명분이 없어요. 물론 부동산 뭐 이런 문제로 인해서 어 금리를 좀 낮춰야 한다 뭐 이런 분위기가 있을 수 있겠지만 사고가 터지기 전에는 절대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 결론적으로 말하면 지금은 아쉽지만 침체 분위기가 나오는 게 내년도부터 금리 인하로 터닝하는 아주 좋은 명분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게 있는지 없는지가 되게 중요한데 현재로서는 연착륙 기대가 좀 높아져 보면서 일단 확률이 굉장히 줄어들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오, 이번 주에 실적 발표 있죠. 이번 주까지, 그러니까 지난주까지 실적 발표한 기업 중에 칠십오 퍼센트가 수익률이 좋게 나왔죠. 이번 주에는 이제 지엠, 포드, 그렇죠? 제너럴 모터스, 포드, 그다음 비자, 마스터카드 뭐 이런 기업 더 많이 있습니다. 상당히 많은데 대표적인 기업 중에 맥도날드 이런 기업들이 일단 실적 발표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도 친숙한 기업들, 그런 기업들이 실적 발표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실적에 따라 또 시장이 좀 움직이겠죠. 근데 제가 얘기했죠. 실적으로 인해서 많이 움직이지 않는다. 근데 지난번에 주가 급락한 날은요, 옵션 만기라고 연계돼 있더라고요. 개별 옵션 뭐 이런 요 그때입니다. 그러니까 전체 만기는 셋째 주죠. 근데 얘네들 개별 주식 옵션 뭐 이런 이게 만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영향이었던 걸로 나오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번 주에는 지표 발표죠. 제조업 지수나 서비스업 구매자 관리 지수 뭐 이런 것들 나옵니다. 그래서 이것들에 의해서 시장 방향성을 좀 확인해야 되는 그런 상황일 거다. 뭐 이런 해석을 해야 되겠죠. 나스닥이 영 점 이이 퍼센트 하락, 다우가 영 점 일 퍼센트. 다우는 열 번 연속 올랐지만 나스닥은 두 번 빠졌죠. 근데 나스닥은 옵션 만기하고 연결돼 있다고 하죠. 다우 일봉을 보시면 오르기는 올랐지만 음봉이 터졌죠. 그러니까 지난 금요 목요일 날 고점은 돌파 못했죠. 그 윗꼬리 부분에서 음봉이 살짝 만들어지고 끝나는 상황이었습니다. 장중한 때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올랐다 멈춰선 그런 상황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나스닥이 목요일 날 슉 뺐었죠. 목요일 날.
그 지난주 수요일 날은 영 점 삼 포인트, 삼, 영 점 삼 퍼센트, 영 점 영삼 퍼센트 상승했고, 이 목요일 날은 이 퍼센트 빠졌어요. 그 다음에 금요일 날 좀 빠졌죠. 이게 지금 만기하고 연결, 연결됐다는 말이 있어요. 만기. 그 개별 주식 옵션. 그쵸? 요거, 요거 만기 때문에 빠진 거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에, 나스닥 백 종목의 교체가 있으면 있었다네요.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영향을 좀 받았다. 그런 얘기가 있어서 요거는 요번 주에 밑으로 더 내려가는지 아니면 옵션 만기 때 일시적으로 흔들은 거기 때문에 다시 올라가는지 요거를 확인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번 주가 어, 상당히 중요한 상황이 됐죠. 왜냐하면 돌파 시도를 하다가 무너졌기 때문에 그 모습이 오늘 확인해야 되는 그런 상황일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유가 장기편 돌파 시도. 아, 지금 유가 얘기가, 제가 유가가 지난주 금요일 날도 제가 시황을 해드렸는데 오늘도 유가 얘기가 또 나와요. 유가 얘기가 제법 있더라고요. 근데 일단 유가 차트를 보시면 이제 제가 이제 그날 이백일선 돌파 여부가 이제 보인다 뭐 그런 얘기 했죠. 근데 그 서부 텍사스 중지는 칠십칠 호이지만 브렌트유는 팔십 불로 가서 상당히 의미가 커진다. 이제 보시면 여기 요, 이 선 보이시죠? 요거, 요거. 여기 이백일선인데요. 여기 사월 십사일 날, 사월 십이일 날 여기 돌파하다가 밀렸어요. 팔십삼 불이었고요. 그 다음 며칠 전에 돌파하다 밀렸고, 또 올라가요. 이게 정별로 가느냐 마느냐 결정이거든요. 이거 가면은 굉장히 많이 갈 수 있는 거거든요. 일 차적 저항이 뭐 구십 불에 있어요. 구십 불. 그럼 이게 올라가면 이제 소비자 물가에서 문제가 좀 발생할 수 있죠. 그래서 소비자 물가지수가 지금 올라가는 분위기 뭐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크게 좀 부담스럽게 되는 상황이 될 수 있다. 뭐 그런 해석을 할 수 있는데요. 그 유가 차트가 제가 보기에는 정별로 갔을 때 제가 지난번 백사십 불 제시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런 상황이 나올 수 있습니다. 제가 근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으면 기술적 분석도 있었지만 뭐 이 차 전지가 세상에, 세상의 대사가 되면, 세상에서 대세가 된다면 유가는 가격이 진짜 많이 빠질 수 있거든요. 문제는 뭐냐면 산유국들이 이걸 이 기회 이 이거로 인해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유가를 많이 띄우려고 할 거라는 거죠. 근데 이제 어저께 뉴스를 보니까 지금 그 중국하고 인도가 수요가 급증해서 코로나 이전 수준, 수준까지 올라왔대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공급이 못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런데도 유가가 덜 올라가느냐, 그걸 분석해 본 결과가 이거랍니다. 새해 경기 침체가 있을 거다라는 우려.
그것 때문에 못 간답니다. 그러니까 참 웃긴 거죠, 그죠? 일단 상황은 현재가 봐야 되는데 우려가 있으니까 못 가는 거예요. 수요는 늘었는데 공급은 못 따라가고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제가 볼 때는 유가가 장기 이평선을 지금 세 번째 돌파 시도를 하는 의미가 굉장히 크거든요. 예, 그러고 나면은 이제 방향성이 나와요. 근데 원래 그 전에는요, 여기, 여기 보시면 요, 요, 요 보라색이 보실 거예요. 요 보라색이 그 백이십일 선이거든요. 이게 돌파되면 추세로 가거든요. 근데 그거는 돌파가 두 번째 돌파가 된 상태예요. 그러니까 상당한 의미가 부여하는 어떤, 어, 기술적 분석이 좀 보이기 시작한 것이 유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코스피 이천육백 버티기. 지난주 금요일 날 훅 빠져가지고 코스피가요 많이 밀렸었어요. 많이 밀렸었어요. 그래서 어디까지 밀렸었냐면 이천, 아, 이거 아닌데요. 이천오백팔십구까지 밀렸던 거를 다시 올려서 이천육백구로 끝냈거든요. 근데 지금 그 코스닥은 에코프로가 뭐 공매도를 이겼다 해가지고 올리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뭐 백만 원대 올라갔잖아요. 그렇죠? 백십사만 원. 제가 백십팔만 원이냐 백삼십만 원대냐 요거가 곧 둘 중에 하나 고점일 거다라고 지난 막 말씀드렸는데, 공매도를 이겼다 해갖고 막 개인들이 승승장구한다 막 이런 분위기인데요. 저거는 그 이상은 기술적으로 제가 보기엔 굉장히 어렵다고 봅니다. 한번 지켜보실 필요성이 있고, 그로 인해서 코스닥 천스닥 가느냐 마느냐 하는 거고, 코스피는 지금 이 차 전지들이 받치고 있습니다. 이 차 전지. 그러니까 지난주 이 차 전지들이 받쳐서 이천육백을 버틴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난주에 삼성전자가 그 거래량, 그러니까 외국인 매도가 별로 없었는데 마지막에 지난주 금요일날 외국인이 사백만 주를 팔았어요. 그리고 그건 안 팔았거든요. 근데 삼성전자가 지금 뭐 그 반도체 업황에서 티에스엠씨하고 인텔에게 밀렸다, 뭐 이런 얘기도 있어요. 예, 굉장히 그런 얘기도 있는데, 이건 정말 우리한테는 마음이 아픈 얘기죠. 왜냐하면 우리나라 대표적인 기업이고 세계 일 위를 하던 삼성전자 반도체에서 밀리는, 오늘 뉴스에 나온 얘기였거든요. 뭐 인텔에도 밀렸다 뭐 이런 얘기 뉴스 나왔었는데, 어, 사실은 이거 이번에 키친 게임에서, 예, 치킨 게임에서, 치킨, 키친 게임이래. 치킨 게임에서, 예, 이겼어야 돼요. 더 했어야 된다고 봤거든요. 저는 너무 아쉬운데, 어쨌든 뭐 기술적, 기술적으로 이 나노에서 승부를 좀 본다고 하니까 삼성전자 봐야 되겠죠. 근데 문제는 뭐냐, 삼성전자가 지금 외국인이 매수한 거를 소폭 팔아서 밀었다는 거죠. 그게 트릭이냐 아니면 외국인 매수 애들이 손절을 하느냐, 이게 싸움인데, 이번 주 한번 그걸 확인하는 한 주가 돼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